네, 안녕하십니까. 수익을 향한 첫걸음 행복투자입니다. 에디슨EV는 전 영상에서 이천이십일 년 흑자 전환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이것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금일 호재 이슈로 흑자 전환했다는 호재가 나오면서 장중 반등에 성공하였고요. 가장 우려했던 관리 종목 우려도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악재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삼월 일일 이전까지는 주가는 충분히 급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따라서 금일 영상에서 이슈 체크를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향후 움직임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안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 관련주로 이전 지분 투자 검토한다는 이슈로 급반등한 종목이 최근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 기대감으로 급등적 움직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급등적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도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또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며 더욱더 질 좋은 정보와 급등할 수 있는 정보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뉴스를 보면서 이슈 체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주 에디슨EV 흑자 전환 성공의 장초반 강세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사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밑에 내용 조금만 읽어보면 에디슨이브이가 작년 사 분기 흑자 전환하면서 관리 종목 지정 위기를 넘겼다라는 소식에 장초반 강세다라는 내용이고요. 이 내용만 좀 보시면 되고, 제가 공시를 하나 들고 왔는데 이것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고 있는 공시는 에디슨이브이의 사 분기 실적입니다. 그래서 실적 내용 잠깐만 보면 사 분기 실적, 즉 이천이십일 년도 자체의 재무제표는 영업이익 부분만 보면 되는데 영업이익 자체가 오억 천구백만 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즉 이천이십일 년에 흑자 전환이 나오면서 삼 년 연속 적자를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흑자를 기록하면서 관리 종목 지정에 대한 우려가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잠정치이기는 한데 이 잠정치 자체가 크게 큰 변동은 없을 겁니다. 즉 오억에서 아니면 뭐 삼억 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영업 실적은 흑자 전환으로 돌아서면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흑자 전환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떤 것 때문에 흑자 전환했는지 설명을 드렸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쎄미시스코, 에디슨모터스, 서울시 전기버스 백십일 대 공급 계약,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사 분기에 나온 공급 계약이고요. 이렇게 공급 계약도 나왔고 십이월 이십구일 날에 또 공급 계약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사 분기에 공급 계약이 뭐 두세 개 이렇게 나와주면서 사 분기 실적이 증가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흑자 전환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우려했던 관리 종목 지정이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자금 조달에 대한 우려도 없어졌고 신용등급에 대한 우려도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월 일일까지는 악재는 이제 없어졌다. 즉 이제는 호재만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뉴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용차 인수전 이 라운드 에디슨 상거래 채권단 설득이 관건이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일월 십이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아무래도 쌍용차 인수전 자체가 이제 구부 능선은 넘었는데 마지막 능선이 채권단 설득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회생 절차나 뭐 이런 것들을 계획을 해가지고 삼월 일일 전까지 채권단의 동의를 얻어서 이제 삼월 일일까지 제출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현재 일조 원이 넘는 자금을 조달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조달할 수 있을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른 뉴스를 좀 들고 왔는데 에디슨 모터스 자신감만으로 설득 못한다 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이건 일월 십삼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밑에 내용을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용차 최종 인수 관련 계획도 불확실하다. 쌍용차는 삼월 일일까지 회생 계획안을 제출을 해야 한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채권 변제다. 공익 채권과 회생 채권 등 쌍용차의 채권은 일조 원 이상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에디슨은 매각 주관사인 이와이 한영과 삼천사십팔억가량의 인수 금액에 합의를 했다. 채권 변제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고요. 이에 일각에서는 채권단의 채권 변제 비율 등에 대해 불만을 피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밑에 내용만 조금만 더 읽어보면, 관련 업계에 따르면 쌍용차 정상화에는 일조 원 이상의 자금이 필요하다. 하지만 키스톤 피이 투자 철회로 자금 확보가 순탄치 않은 것으로 보인다. 에디슨의 능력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고, 아무래도 에디슨 자체적으로 정상화 자금 조달이 된다면 이해를 하지만 이 역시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에디슨EV 모터스 자체가 매출액이 일천억 미만의 회사이고 영업이익도 막 그렇게 크게 많이 나는 회사가 아닙니다. 즉 자력으로는 일조 원의 금액을 조달받기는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즉 그래서 이제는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키스톤 피이에서도 투자 철회를 했고, 그리고 케이지씨아이 여기서도 투자금을 받을 수가 좀 애매, 그리고 케이지씨아이 여기 투자에서도 자금을 조달받기 좀 애매한 상황이 되었는데, 그 이유는 만약에 케이지씨아이에서 자금을 조달을 받는다면 쌍용차에 대한 최대 주주가 바뀌게 됩니다. 즉 최대 주주가 바뀌게 되므로 케이지씨아이한테는 자금을 그렇게 크게 조달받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즉 이제는 다른 투자처를 알아보면서 자금을 조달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을 좀 더 읽어보면 이 부분을 조금 보면 되는데, 에디슨 측은 쌍용차 인수 및 정상화에 문제가 없다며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 그 이유는 인수금 자금은 마련을 했고 정상화 자금 마련을 위해 해외 투자 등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다 라는 것입니다. 즉 이제는 해외 투자로 눈을 돌리면서 쌍용차에 관심이 있는 투자처를 알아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즉 이러한 이슈들이 충분히 호재 공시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이제 관리 종목 지정에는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호재 이슈밖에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 호재 이슈 자체가 이제 해외 투자 받았다 아니면 해외 투자에서 검토 중이다, 이러한 이슈들이 나오면 충분히 에디슨 이브이는 급반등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에디슨EV 자체에서도 기술력이 그렇게 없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도 공급세 개혁을 했는데 이것도 잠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쎄미시스코, 에디슨모터스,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배터리셀 공급 계약 체결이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이건 십일월 팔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밑에 내용을 읽어보면 에디슨모터스는 이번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의 배터리셀 공급 계약을 통해 향후 양사 협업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라는 내용이고, 에너지 에너지 솔루션이 공급하는 배터리 셀은 전기버스에 특화된 제품으로 기존 제품 대비 용량이 이십 퍼센트가량 높고 성능과 안정성이 향상된 제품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에디슨 모터스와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렇게 배터리 셀 공급 체결을 하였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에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습니다. 즉 기술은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제 나온 정비기능협회에서도 엠오유 양해각서를 체결하면서 에디슨 이브이의 힘을 좀 실어줬는데 충분히 기술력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씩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우려했던 관리 종목 지정도 피했고요. 즉 이제는 투자처를 알아보면서 자금 조달만 받으면 충분히 쌍용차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삼월 일일 전까지만 투자금을 마련을 하면 되고, 이제 관리 종목에 대한 우려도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해외 투자를 받으면서 이러한 이슈들이 부각이 된다면 충분히 주가는 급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사이에서 호재 이슈, 제가 말씀드렸던 해외 투자나 아니면 다른 투자처로부터 투자를 받았다, 관심이 있다, 이러한 이슈들이 부각이 된다면 충분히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보면서 향후 움직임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디슨EV 차트를 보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에게 이번 주도 많은 수익 챙겨드렸는데 수익 인증도 보내주셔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삼일 오늘 날짜의 수익 인증이고요. 저희가 일월 십일일 화요일 날에 씨아이에스 저희가 매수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비중 매수가 설명을 드리면서 추천 포인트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 관련 종목으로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월 십삼일 오늘 날짜로 바로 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와주면서 저희가 단 이 거래일 만에 십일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일월 십이일 어제 날짜로도 수익을 챙겨 드렸는데, 저희가 아이크래프트 일월 십일 날에 매수를 진행을 했고, 그 비중 매수가 추천 포인트 설명드리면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일월 십이일 어제 날짜로 단 이 거래일 만에 반등 흐름 강하게 나와주면서 아이크래프트도 저희가 칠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틀 만에 저희가 무려 십팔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고요. 최근에는 시장이 좀 어렵게 흘러가는 만큼 종목 선정이 중요합니다. 회원님들 비싼 일 년 이피비 냈는데 제로된 수익 못 챙겨 가셨죠? 그래서 행복투자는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결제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단타단기 일 개월에 십오만 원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 하루 오천 원만 나한테 투자한다 생각하시면 수익 인증에서 보셨듯이 단타 단기로 십일 퍼센트 그리고 칠 퍼센트 이상 꾸준히 수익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행복투자는 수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비싼 일 년 이피비 내시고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가지 마시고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결제로 서비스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비스 이용 문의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디슨EV 차트를 보겠습니다. 에디슨EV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차트적인 부분, 즉 기술적 분석은 그리 큰 도움은 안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상한가 아니면 급락, 이 두 가지로만 주가의 움직임이 나오다 보니까 지지선이나 저항선에 대한 큰 의미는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급등이 나온 후 최근의 급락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듯이 관리 종목 지정 우려로 인해 급락이 나왔으며, 관리 종목 지정이 된다면 자금 조달에 문제가 생기며 회사채 등의 신용 등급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관리 종목 지정이 되었다면 큰 문제가 생겼을 겁니다. 그리고 이슈 체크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일 년은 흑자 전환 성공하였고 가장 큰 문제였던 악재는 이제 사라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전 영상에서 현재 밤색선인 오십 일 주추세선에서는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오고 있으며 악재도 없어졌기 때문에 이슈 체크에서 말씀드렸던 이슈가 나오게 되면 재차 한 번 더 사만 원 선까지는 무난히 주가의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호재 이슈가 하나 더 나와주게 된다면 주가는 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한 번 더 시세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악재는 없어졌기 때문에 충분히 말씀드렸던 해외 투자나 다른 투자를 받았다 아니면 관심이 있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충분히 주가는 오만 원까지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아무래도 에디슨EV 자체가 급등이나 급락의 경우가 좀 심하기 때문에 뭐 하루하루 변동률에 신경을 쓰는 것보다는 호재 이슈가 어떤 게 나오는지, 제가 말씀드렸던 해외 투자 아니면 관심, 다른 투자 이런 것들이 나오는지 지속적으로 체크하시면서 조금 움직임을 체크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에디슨이브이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월 일일까지는 악재는 없어졌기 때문에 주가는 충분히 이 부분 오만 원 부분까지는 반등 흐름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며 에디슨EV 움직임 체크하면서 분석 영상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인트로에 말씀드렸던 급등 후속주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종목은 이 부분에서 이 차 전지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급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엘지에너지 솔루션과 관련된 이슈를 내면서 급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와줬고요. 단기간 만에 현재 약 두 배 정도 반등 흐름이 나온 종목입니다. 그 이후에는 주가의 조정이 나왔지만 최근에 재차 이동평균선, 즉 장기 이동평균선들을 돌파 후 지지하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이제 다음 주로 해가지고는 엘지에너지 솔루션 청약일이 다가옴으로써 충분히 엘지에너지 솔루션 이 관련 주들의 반등 흐름 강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자체도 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상한가 근처까지도 반등 흐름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부분에서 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최고가 부분까지도 시세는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반등 시에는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열려 있으므로 급등하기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종목 공개뿐만 아니라 단타급등주 체험도 가능하시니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됩니다.